어? 어, 이게 뭐지? 띵! 어, 뭐야? 그럼 이것도? 오, 사기급인데 이것도? 잠깐만요. 오, 오, 이거 뭐? 어, 이게 뭐지? 띵! 오징어 게임을 참가하시겠습니까? 안 참가하실 거니까. 아, 아니, 참가? 참가 같은 거 뭐야? 참가 같은 거는 책이 스포츠 같은 건가? 아니요. 그래? 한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그것이 하게 할 겁니다. 이거 일반 게임 아닙니다. 왜냐고요? 잘못하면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크크크크. 끝이 안 되는 거야. 무서워. 먼저 무궁화 꽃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말까요? 아니, 이거 못 참지. 무궁화 꽃이? 모르겠죠. 해봐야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고구마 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화가 나네. 문화꽃이 피었습니다.
어떻게 켰어요?
와, 똑같죠. 됐나?
뭐하고 지금?
헐, 이것도 하다니까 이거 어려울걸.
저는 여기 봐봐. 여기 어때?
달고다, 달고다, 달고 달고나. 왜 이거 뜯어봤자고? 먼저 제 하기 전에 먼저 보여줄 게 있습니다. 거기여기 하기 하기 거기여기 하기 아! 방해하고 와와. 알겠습니다. 어우, 어우, 치. 다, 다 했죠? 아니. 어, 어떡해. 어떡해. 이 문어. 됐나? 이거 안 죽다니. 먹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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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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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